자, EK영어 이순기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어, 무작위 영어학습 사 일째 number one field grasses. 하지만 들판의 풀은 종종 grow 자랍니다. As tall as a man or woman. 남자나 여자만큼 크게, 예, 높게 자란다 이거죠. As as는 동등 비교죠. 어, 들판 풀하고 어, 남녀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예, as as는 뭐뭐만큼 뭐뭐한 동등 비교죠. 이 사이에 원형이 와야 되죠. 원급. 예, tall. 예. 예문을 보겠습니다. Jane is as pretty as 수진. 제인은 수진만큼 예쁘다. 이런 뜻이죠. as as 뭐뭐만큼 뭐뭐하다. 이렇게 예, 알아두시고요. 예. Number two 보겠습니다. His horses, 그의 말은 were loaded with furs. 말은 fur는 털입니다. 털로 가득 찼다. 원래 load는 짐, 화물 이런 뜻인데 수거입니다. Be loaded with 뭐뭐로 가득 차다. The traveler was loaded with money. 그 여행자는 돈으로 가득 찼다. 예. Be loaded with 알아두세요. 뭐뭐로 가득 차다. 예. 그다음에 어, 세 번째, animals as well as people. As well as 잘 아는 거죠. 사람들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get food 음식을 얻는다. From the grass family. 동물 가족으로부터, 아니 풀 가족이죠. 풀 어, 가족, 풀과는 뭐 벼라는 뜻입니다. 합쳐서요. 벼과, 벼과에서 음식을 어, 식량을 얻는다 이런 뜻이죠. 예. 자, as well as B뿐만 아니라 A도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어, A가 주어입니다. 예. 주어로 쓰였을 경우에 주어입니다. 맨 앞에 왔을 경우에 맨 앞에 왔을 경우에요. 자, 이거는 not only B but also A로 바꿀 수 있죠. 예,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여기서는 A가 중심어고, 예, 이게 중심어고, 여기서는 이게 중심어입니다. 예. 예문을 보겠습니다. They sell books as well as newspaper. 그들이 신문뿐만 아니라 책도 판다 이거죠. 그런데 우리 앞, 앞 페이지에서 동등 비교가 있었죠. As well as. 이때는 뭐뭐만큼 잘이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피아노 물건이고 sister는 사람이죠. 비교 대상, 비교하는 게 아니, 어, 여기서는 뭐뿐만 아니라 뭐뭐도가 아니죠. 그러니까 그녀는 여동생만큼 잘 피아노를 칠 수 없다는 뜻이죠. 예. 그러니까 어, 여기하고 she하고 her sister가 떨어져 있죠. 여기서는 붙어 있지만 예, 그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s well as 나오면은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하면 합니다. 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또는 뭐뭐만큼 잘 이렇게 뜻이, 뜻이 두 가지입니다. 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as as 뭐뭐만큼 뭐뭐 뭐뭐한 동등 비교. 그다음에 be loaded with 뭐뭐로 가득 차다.
그다음에 as well as는 뜻이 두 가지라는 거, 뭐 뿐만 아니라 뭐뭐도 not only but also로 바꿀 수 있고, 어, 그렇지만 as well as는 뭐뭐만큼 잘 이런 뜻도 있고, 예, 이 두 문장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